스시 줄 때 돌려가면서 뒤집어가면서 방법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저는 코테가에시를 많이 해요. 샤리 놓고
네.
잡아주고 잡아주고 돌려요.
음.
음, 돌리고 잡아주고 돌리고 끝.
음.
이게 코테가에시. 이제 혼테가에시라고, 혼이 이제 본, 근본, 테가 손, 가에시가 이제 돌리는 거. 근본적인 돌림법. 코테가에시는 작을 소자 써가지고 맨 앞에 혼테가에시의 뭔가 간소화해서 간결하게 개량한 법이라고 보면 되고, 다테가에시는 다테가에 세우다 서다 이 뜻이거든요. 돌릴 때 재료를 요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이거를 요렇게 세우는 거. 예. 다테가에시는 사실 이런 재료는 잘 안 쓰는데 놓고 잡고 여기까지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죠.
아.
돌려서 세우죠.
돌려서. 음.
이렇게 잡죠. 여기 뒤는 똑같고.
음.